당신이 사랑했던 사람이 기억하지 못하는 얼굴로 당신 앞에 다시 나타난다면, 그리고 그곳이 죽음 이후의 세계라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성 뇌피셜 드라마 채널 최팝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제이티비씨 화제작 천국보다 아름다운 삼 화의 뇌피셜 예측을 해볼 건데요. 일에서 이 화를 통해 본격적으로 열린 사후세계, 선재원의 비밀과 이해숙, 고낙준, 소미 이 세 인물의 미묘한 감정선이 삼 화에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그는 나를 모른다. 해숙의 혼란. 천국에서 다시 만난 젊은 시절의 남편 고낙준. 하지만 낙준은 해숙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의 눈동자에는 낯설음이 깃들어 있고 그의 말투에는 과거에 대한 단 하나의 흔적도 남아있지 않죠. 해숙은 처음엔 혼란스러웠고 그 다음엔 무너집니다. 이제는 아무 말도 필요 없는 사이가 되어버린 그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사실에 해숙은 가슴이 터질 듯한 외로움을 느껴요. 삼 화에서는 해숙이 드디어 결단을 내릴 거예요. 그를 향해 다가가겠죠. 아무것도 모르는 그에게 나 당신 아내였어요 라고 말할 용기를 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낙준이 느끼는 어떤 익숙한 기시감, 그게 불씨가 될 수 있어요. 소미의 기억은 천국의 열쇠. 소미는 기억을 잃은 채 선재원에 도착한 인물. 그녀는 오직 고낙준이라는 이름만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낙준은 소미를 볼 때마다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휩싸입니다. 삼 화에서 소미는 점점 기억을 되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주 사소한 장면 하나, 어떤 냄새, 낙준의 말 한마디. 그 모든 게 조각난 퍼즐처럼 그녀의 머릿속을 자극하죠. 그리고 밝혀지는 진실. 소미와 낙준은 단순한 인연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생전에 그들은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였을지도 몰라요. 혹은 이미 죄를 저질렀던 관계였을지도요. 이 세 사람의 얽힌 감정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천국에서도 풀지 못한 복잡한 인연의 매듭이 됩니다. 선재원의 법칙 그리고 금주. 이 천국 같은 공간도 그저 평화롭기만 한 곳은 아닙니다. 모든 감정은 규칙의 테두리 안에서만 허용되며 누구도 과거를 바꾸거나 다시 이어지는 사랑을 허락받을 수 없죠. 그리고 그 규칙을 관리하는 인물이 바로 선재원의 설계자 유금주입니다. 삼 화에서는 금주가 본격적으로 해숙, 낙준, 소미 사이에 개입할 가능성이 커요. 특히 감정을 다시 되살리려는 해숙의 움직임이 규칙을 어기는 파동으로 간주될 수 있죠. 금주는 말할 겁니다. 여기는 기억을 정리하고 떠나는 곳이지 감정을 붙잡는 곳이 아니에요. 하지만 사람의 감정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잖아요. 이곳이 천국이라면 왜 다시 만난 사랑을 떠나보내야 하죠? 현실 세계의 연결. 해숙의 손자, 민재. 한편 현실에서는 해숙의 손자 민재가 그녀의 죽음을 애도하며 그녀와 나눴던 이야기들을 되새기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억 속 단어들 중 하나가 민재의 머리를 멈춰 세웁니다. 선, 재, 원. 민재는 점점 이상한 연결고리를 느끼게 되죠. 마치 할머니가 아직 자신과 함께 있는 것만 같은 기분. 현실과 사후세계가 얇은 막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맞닿는 순간 민재는 이 세계에 어떤 균열을 낼지도 모릅니다. 이 감정은 어디로 가야 할까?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단순히 판타지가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의 기억을, 이별의 감정을, 다시 만남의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삼 화에서는 드디어 인물들의 감정이 임계점을 넘게 될 거예요. 감추고 있던 기억이 드러나고 억눌렀던 감정이 터져나오는 순간 우리 모두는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숨죽여 지켜보게 될 겁니다. 과연 해숙은 낙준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소미의 기억 속 진실은 무엇일까요? 유금주는 그들의 사랑을 허락할까요? 그리고 천국은 과연 누구에게 열리는 곳일까요? 다음 주 삼 화 꼭 본방사수 하셔야겠죠. 저는 또 다른 뇌피셜과 함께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최팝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